저번 시간 복습하는 거가 될 텐데 어쨌든 자, 복소수라는 거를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복소수를 얘기하기 전에 먼저 니네가 알고 있는 수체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수체계, 체계. 수체계라는 건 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그 수의 종류들을 표현하는 어떤 약간 무슨 도형 같은 거예요. 어떤 표 같은 거예요. 그 표 같은 건데 니네가 알고 있는 수가 아직까지는 니네가 알고 있는 수가 제일 유명한 수 중에 니네가 알고 있는 건 유리수밖에 없죠. 유리수라는 게 있습니다. 유리수. 분수꼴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수를 우린 유리수라고 얘기해요. 유리수는요, 정수와 정수 아닌 유리수는 아닙니다. 아닌 유리수로 나뉘고요. 굳이 더 얘기를 하자면 정수는요, 세 개로 갈립니다. 양의 정수와 0과 음의 정수로 나뉘어요. 오케이? 그래서 양의 정수를 다른 말로 자연수라고 이름을 붙인 거고요. 오케이? 자, 이러한 유리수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쨌든 중1, 중2 때까지 걸쳐서 배운 거고요. 중3 때 유리수가 아닌 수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배웠어요. 유리수가 아닌 수를 우린 뭐라고 불러요? 허수라고 불러요. 허수. 아이, 미친놈아. <gasps> 미쳤나봐. 허수래요. <laughs> 뭔 정신이야. 무리수라고 불러요. 미안합니다. 유리수가 아닌 수를 우린 뭐라고 불러요? 무리수라고 불러요. 알겠습니까? 즉 무리수는 니네가 알고 있는 수 중에서 뭐가 있을까요? 파이. 파이가 대표적인 무리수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그 외에 루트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수들이 있죠. 루트를 벗기면 안 돼요. 루트 4. 걔는 무리수가 아니야. 알았니? 루트 4는 2로 벗겨지니까. 즉 루트를 벗길 수 없는 모든 수들을 우리는 무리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지 혹시 알아요? 실수라고 부릅니다. 실수. 실수는 실제로 존재하는 수라는 거예요. 크기가 있습니다. 크기가 있는 거예요. 그 수의 크기가 있는 거야. 크기. 크기가 있는 수를 우리는 실수라고 불러요. 실제로 존재하니까 크기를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됐니? 자, 여기서 이제 수체계를 조금 더 확장을 시킬 건데 뭐냐면, 자, 무리수가 뭐라 그랬어? 유리수가 아닌 수를 무리수라고 했잖아. 유리수로 표현할 수 없는 수를 무리수라고 했잖아. 그 반대되는 개념이죠. 종류로서 우리가 반대되는 걸 얘기할 수 있잖아. 자, 남자가 있다면 남자의 반대 뭐 여자. 그래서 남자와 여자를 합쳐서 사람이라고 부르죠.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닌 사람도 있어요, 혹시? 없죠? 게이? 게이도 남자죠? 그죠? 맞죠? 아닌가? <laughs> 모르겠다. 트랜스? 아닌가? 아무튼 걔는 또 남자 또는 사람, 여자잖아요. 그죠? 기본적으로. 그죠?
반대되는 개념으로 우리가 종류를 얘기할 수 있듯이 유리수가 아닌 수를 우리가 무리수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실수가 아닌 수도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는 있잖아. 실수가 아닌 수, 즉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수가 있을까? 있다, 이 얘기죠. 그 수를 어디다 써먹느냐? 뭐 써먹을 때가 있으니까 얘기를 하겠죠. 써먹을 때가 있으니까 여러분한테 지금 가르쳐 주는 거고, 간단하게 걔네들이 어떤 놈인지를 여러분이 판단만 하고 있으시면 돼요. 어쨌든 실수가 아닌 수를 우린 뭐라고 불러요? 허수라고 불러요. 허수. 여기 있는 허자가 뭔지 알아요? 허구의 할 때 그 허자예요. 허경영 할 때도 허자 되나? 미안합니다. 헛다리, 허씨인데 그건 허자인데 허자? 혹시 친척 중에 허경영 씨 있는 거 아니죠? 저 그 사람 싫어하지 않습니다. 농담으로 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허점 할 때 그 허예요. 그죠? 실제의 반대, 허구의 할 때 그 허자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상상 속에만 있는 수를 우리는 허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가 뭐 장난식으로 뭐 좀 약간 빗대어서 얘기한 게 말, 당나귀 이런 건 실제로 존재하는 동물이잖아. 근데 유니콘, 걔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잖아. 그래도 우리가 그놈의 존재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겠죠. 아니, 존재하진 않지만 유니콘이라는 그러한 것 자체는 우리가 얘기를 할 수는 있긴 하잖아요. 실제로 존재해요? 존재한다라고 믿고 있나? 산타 할아버지. 아, 미안합니다. 자꾸 딴 쪽으로 빠지는데 아무튼 실제로 존재하지 않지만 우리가 그러한 수의 존재를 생각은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러한 수들을 우리는 허수라고 부르자라고 하는 거고요. 실수와 허수를 합쳐서 우리는 복소수라고 얘기합니다. 복소수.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배우는 숫자의 범위가 확대됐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렇다면 이러한 허수가 누가 있을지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허수가 과연 무엇일까? 허수가? 그러니까 뭐 허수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고등과정에서 배우는 허수는요. 우리가 배우는 허수는요. 어떤 게 허수가 있냐면요. 제곱했을 때 음수인 수, 제곱했을 때 음수가 되는 수 있어 없어? 니네가 머릿속으로 아무 숫자나 떠올려봐. 니네가 알고 있는 숫자 중에서 아무 숫자나 떠올려봐.
1,
떠올렸어? 1. 좋아. 제곱해봐.
1,
음수예요? 양수죠.
똑같은 놈을 두 개 곱하게 돼 있어. 그럼 니네가 떠올린 숫자가 양수이거나 또는 0이거나 음수인 거잖아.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제곱해주잖아. 그지? 제곱해주면 자, 양수 곱하기 양수, 양수지. 0 곱하기 0, 0이지. 음수 곱하기 음수, 양으로 바뀌죠. 똑같이 제곱이라는 거는 걔랑 똑같은 놈을 두 번 곱하는 거거든. 마이너스 5라고 생각해봐. 마이너스 5야. 마이너스 5 제곱하면 얼마 돼?
25.
플러스 25가 된다고. 양수가 된다고. 그럼 니네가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숫자들은 제곱하면 뭐다? 0 또는 양수야. 절대 음수가 될 수가 없어. 그지? 맞니? 그러니까 제곱했을 때 음수가 되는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으니까 우리는 제곱했을 때 음수가 되는 수를 허수라고 부르자. 이해돼? 그런 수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거 있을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수를 우리가 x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x라는 놈을 제곱하면 뭐가 된다? 음수가 된다 이 말이야. 누구로 한번 해볼까? 마이너스 3이라고 한번 해볼까? 이러한 수가 여러분이 알고 있는 수 중에는 없잖아요. 그죠? 없죠? 없죠? 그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기호로 배우는 거야. 자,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요거 기억나요? x제곱은 7이야. 그럼 x 얼마야? 뿔마 루트 7 썼던 거 기억나냐? 뿔마 루트 쓸 수 있었던 거 기억나요? 똑같아요. x제곱이 마3이잖아. 그럼 얘를 뭐라고 쓸 거야? x는 뭐예요?
마이너스.
뿔마 루트 마3이라고 쓰면 돼. 루트 안에가 음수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중3 때 루트를 막 배우면서 루트 안에는 절대로 음수가 들어갈 수 없다라고 배웠잖아. 루트 안에 있는 수는 절대 음수가 아니라 그랬지. 왜? 그런 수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루트 안에가 음수인 수가 허수인 거야. 알았어? 여기 있는 뿔마 루트 마3 같은 경우 얘만 있겠어? 또 있겠지. 뭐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상관없어요. 루트 마이너스 2, 루트 마이너스 1, 루트 마이너스 5분의 2 뭐 이런 것들 싹 다 허수겠죠? 이러한 수들을 우리가 이제 허수라고 부를 거다 이 얘기입니다. 괜찮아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플러스 루트 마3도 있을 거고요. 마이너스 루트 마3도 있을 건데 얘도 허수고 얘도 허수죠? 그죠? 맞습니까? 근데 요수 자체를 우리가 양수라고 얘기하고 요수 자체를 우리가 음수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왠 줄 알아요? 양수와 음수의 개념은 실수 범위 안에서만 해당되는 거야. 그지? 왜냐면 잘 생각을 해봐. 어떤 양수가 있고 어떤 음수가 있어. 누가 커요? 양수가 크죠. 그지 않아요? 양수보다 어떤 양수든 어쨌든 음수보다 무조건 클 거 아니야. 뭐라고요? 크다고요. 또는 음수가 작다고요. 그럼 크고 작은 걸 비교할 수 있는 거죠.
그지 않아요? 맞죠? 크고 작은 걸 비교하는 건 실수일 때만 해요. 실수가 아닌 허수는요, 크고 작은 걸 구별할 수 없어. 얘가 커? 얘가 커? 크고 작고 알아? 크고 작은 거 몰라. 그래서 양수 음수라고 얘기 안 해요. 그냥 플러스까지는 써요. 플러스 루트 마3이다. 근데 걔를 양수라고 부르진 않아. 그냥 모양 자체가 플러스 갖고 있는 모양인 거야. 양수는 아니야. 마이너스 갖고 있는 거고 음수는 아니야. 알겠니? 그래서 이러한 수들을 우리는 허수라고 얘기할 겁니다. 허수는 양수, 음수 개념이 없어요. 알겠죠? 자, 허수가 뭔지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얘기할 거는 허수 단위라고 하는 겁니다. 단위. 허수 단위. 자, 허수 단위는 뭐라고 써있어요? 이거? I예요, I. I인데 봐봐. 이 모양이 지금 좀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이 쓰는 연습을 좀 하셔야 되니까 봐봐. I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돼 있잖아. 그죠? 이렇게 쓰는 거 쉽냐 어렵냐?
어려워.
어렵지. 이렇게 안 써요. 그냥 L자 조그맣게 반만큼 그리고 점 찍으면 돼. 이게 I야. 앞으로 여러분 I는 이렇게 쓰세요.
저기 더 어려워 보이는데.
아니야. 지켜줘야 돼. 왜 그러느냐? 헷갈려요. 여러분 잘못 배우셨는데, 잘못 배운 사람도 있고 제대로 배운 사람도 있는데 지금 X 이렇게 쓰는 사람 있죠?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X 어떻게 써야 돼? 이렇게 써야 돼. 뭐야, 생긴 모양 비슷하니까 상관없잖아. 아니야. 쓰게끔 지켜줘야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 이름이 이정현인데 이자 이렇게 쓰죠. 동그라미 그리고 이거 하죠. 야, 네 이름 써봐. 어휴, 못 배운 놈 이렇게 얘기 듣지 않냐? 안 그래? 그럼 정현은 이렇게 써? <laughs> 그잖아. 순서가 있단 말이야. 쓰는 방법이 있고 그걸 지켜주는 게 좋아. 하지만 X는 뭐라 안 할게. 왜냐? 이건 살짝 내 고집이거든? 내 고집인데 학교 수학 선생님도 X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어. 왜? 더 멋있거든 얘가. 더 멋있잖아. X 이렇게 쓰라 그러면 나처럼 이렇게 멋있게 못 써요. X 보통 X 뭐 이렇게 되고 막 모양 이상하게 나오고 막 그런단 말이야. X 원래 이렇게 좀 이쁘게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렇게 못 쓰니까 X 이렇게 쓰는 사람이 많어. 수학 선생님들 중에서도 X 이렇게 쓰는 사람이 많아요. 이거 X 아니야 원래. X 아니야. 이거 카이야 카이.
카이가 뭐예요?
K. 오케이? 알파 베타처럼. 알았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X는 원래 얘가 아니에요. X는 이렇게 쓰시는 게 좋습니다. Y도 이렇게 쓰지 마세요. Y도 이렇게 쓰셔야 돼요.
알겠죠? 이게 왜 그러냐면 문자를 쓰고 어떤 기호를 쓰고 그런 데 있어서 혼동이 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쓰는 걸 좀 지켜주셔야 돼. 여러분이 I 쓰는 거 지금 처음 배우니까 내가 하는 거 지켜주세요. 여러분 나중에 그래야지 안 헷갈려요. I 이렇게 쓰는 애 있는데 점 잘못 찍은 걸 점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잘못 보고 이거 숫자 1로 보는 애들도 은근히 많어. 확실하게 I라는 거 구별하기 위해서 L자 그리시고 점 찍는 거 연습하셔요. L자 이렇게 쭈꾸미처럼 그리지 말고 살짝 눕혀서 이렇게 그리면 돼. 눕혀서. 알았죠? 쓰는 연습 몇 번 한번 해보셔요. 알겠죠? 자, 그래서 I 어떻게 쓰는지 지금 말씀드렸고, 허수 단위를 우리는 I라고 얘기하는데 요 I라는 건 이제 어떤 식으로 쓸 거냐면 이런 식으로 쓸 거야. 자, I라는 놈은 누구냐? I라는 놈은 루트 마이너스 1을 I라고 얘기할 거야. 그럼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1은 얘는 마이너스 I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알겠죠? 그렇다고 얘가 음수야? 양수야? 아니야. 알겠지? 근데 여기 있는 요 i는요, 니네가 알고 있는 변수 개념이 아니에요. 문자 개념이 아니야. 상수예요, 상수. 루트 마일이라고 하는 상수야, i는. 알겠니? 됐니? 근데 요 루트 마일이라는 놈 잘 봐. I라는 놈을 제곱하면 얘는 뭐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1 돼야 돼요. 허수인 거 맞죠? 제곱했는데 음수 됐으니까 이러한 존재를, 즉 루트 마이너스 1을 우리는 i라고 부를 거다. 알겠니? 마이너스 루트 마일은 마이너스 i야. i 아니야. I는 플러스 루트 마일만 i라고 하는 거야. 됐니? 얘를 우리가 허수 단위라고 불러요. 얘가 왜 허수 단위면 잘 봐. 우리 아까 했던 루트 마3 같은 경우 볼게요. 얘는요, 루트 3 곱하기 루트 마일로 쓸 수 있거든. 그지? 그럼 요거를 뭘로 바꿔요? i로 바꿀 수 있잖아요. 그럼 루트 3i가 되는 거야. 됐어? 그러면 자, i가 있네? 이거 뭐예요? 허수란 뜻이에요. 그럼 자, 루트 마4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루트 4 곱하기 루트 마1이죠? 그럼 요거 i로 바꾸면 루트 4i가 되죠? 근데 루트 4는 여러분이 알고 있기로 그렇지, 2i라고 쓰시면 돼요. 2i예요. 근데 혼동하지 마라. 2i는 루트 마4다. 나중에 니네 막 풀다 보면은 3i인데 3i를 루트 마3이라고 쓰는 애들이 있어. 아니야. 루트 얼마야? 마 9예요. 그죠? 루트 9i니까 루트 마9가 돼야 돼. 알겠죠? 얘를 루트 안에 집어넣을 때 제곱돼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마이너스 쓰는 거고요. 알겠죠? 즉 허수를 표현하는 어떤 기준이 되기 때문에 허수를 표현하는 기준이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i를 뭐라고 불러요? 허수 단위라고 불러요. 근데 왜 이 단위라는 말 뜻이 무엇일까? 단위. 단위라는 게 뭔 뜻인 줄 알아요, 여러분?
내 몸무게는 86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 그럼 여러분 이해는 하시죠? 왜냐면 우리가 보통 몸무게를 얘기할 때 킬로그램 단위를 쓰잖아. 그지? 그러니까 86이라고 얘기했으면 86kg이라고 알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외계인이 왔어. 외계인이 와가지고 야, 내 몸무게 86이야 라고 내가 얘기했더니 외계인은 정확히 얘기하라고 나를 막 뭐라고 막 쏘아 붙이겠지. 왜? 걔네들은 몸무게의 단위를 킬로그램을 안 쓰거든. 그지? 맞아요? 즉 내가 몸무게라고 얘기한 86kg이라는 걸 딱 보자마자 아, 이게 무게를 뜻하는 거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 그 수의 성격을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야, 내 키는 180이야 라고 얘기했어. 180km면 어떡할래? 웃기죠? 내 키가 3만해. 180km야? <laughs> 아니지. 180m야? 아니지. 180cm잖아. 그지? 이 수의 성격을 얘기해 주는 거야. 알겠어요? 모든 숫자가 단위가 붙을 필요는 없지만 어떤 특정한 목적으로 쓰이는 숫자들은 단위가 있어야 돼요. 넓이의 단위야 제곱센티미터, 길이의 단위야 그냥 센티미터 또는 미터, 이런 식으로 그 수의 성격을 얘기해 주는 게 단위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허수 단위라고 요 단위라는 말을 붙이는 거예요. 알겠죠? 됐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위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 수의 크기를 알 수가 있어. 그 수의 크기. 그지? 허수 단위에서는 우리가 얘기할 수 없지. 크기 얘기할 수 없지만, 근데 실수에서 단위는 그 수의 크기도 충분히 얘기할 수 있어. 자, 180cm잖아. 그럼 요놈의 크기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면 돼? 여러분이 1cm 크기를 이미 알고 있어요. 요 정도잖아요. 1cm가 요 정도잖아. 요 정도의 길이를 1cm라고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잖아요. 그지 않아요? 요 1cm가 몇 개 있는 거야? 180개 있는 거야. 그러니까 걔가 얼마만큼 큰 건지 여러분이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거죠. 이게 단위의 역할이에요. 그 수의 성격과 크기를 얘기해 주는 거. 알았니? 그렇기 때문에 허수 단위인데 요거는 크기는 얘기할 수 없어. 하지만 그 수가 허수라는 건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야. 즉 i가 붙어 있으면 뭐다? 허수다. 알겠니? 그럼 나는 실수야. 난 i가 없거든.
참 재미없어요 진짜로 선생님.
미안하다. 태주쌤은 허수야. i가 있거든. 승희쌤도 허수고. <laughs> 미안합니다. 자, 농담이었고요. 자, 그럼 복소수에 대해서 좀 더 파고 들어가 봅시다. 복소수란 무엇인가? 자, 내가 아까 얘기하기를 복소수라는 것이 실수와 허수를 포함해서 얘기하는 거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죠? 복소수는 무조건 허수예요? 아니에요. 복소수는 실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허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실수인 부분과 허수인 부분을 둘 다 갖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않아? 맞죠? 그럼 실수인 놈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 허수인 놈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복소수를 표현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복소수를 표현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복소수를 앞으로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현할 겁니다. A 플러스 BI. 단 A, B는 실수. A 플러스 BI라고 쓰면 얘가 <clears throat> 복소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자, 왠지 한번 볼게요. 왠지 한번 볼게요. B가 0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B가 0이야. B가 0이야. B가 0이면 뭐야? A 플러스 0i죠. 근데 0이란 놈은 너무너무너무 힘이 세요. 곱셈에서 너무너무 힘이 세요. 허수 단위였던 i에다가 0을 곱해버리면 역시 같이 0으로 없어져요. 곱하기 0은 뭐든지 사라지게 해. 알았어? 마음에 안 드는 애 있으면 옆에다 곱하기 0 써놔.
왜요?
그러면 걔 사라지니까. 내 옆에 썼니 혹시? 그럼 뭐가 돼? <laughs> B가 0이 되면 같이 날아가죠? 없어지죠? 그럼 누구만 남아? A가 남잖아. 그럼 뭐니? 실수를 뜻하는 거죠. 그죠? 즉 A 플러스 BI에서 복소수인 A 플러스 BI에서 만약에 B가 0인 케이스다. 그럼 뭐가 된다? 실수가 된다. B가 0인 케이스야. 이해돼? 되니? 그러면 허수가 되는 케이스는 뭐야? I가 있기만 하면 되잖아. I가 안 없어지면 허수인 거잖아. 그러면 요놈과는 반대로. 그럼 뭐예요? B가 0이 아닌 거예요. B가 0이 아니면 I란 놈이 살아남기 때문에 I가 있으면 요놈의 존재 여부에 관련 없이 무조건 I가 있잖아. 그러니까 3 플러스 2i 이렇게 돼 있어. 이것도 허수예요. 알았습니까? 됐죠? 됐죠? 그래서 얘만 남아있으면 무조건 허수가 되는 거야. 근데 잘라보면 얘는 실수고 얘는 허수잖아. 실수랑 허수를 더할 수 있어 없어? 더할 수 없어. 실제로 존재하는 놈하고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놈을 어떻게 더해? 그지? 맞죠? 그러니까 얘는 이대로 정리가 안 돼요. 그대로 냅두시면 돼요. 냅두시면 돼요. 냅두시면 되는데 이놈 전체적으로 보면 얘도 허수라고 얘기는 합니다. 왜? 3이란 놈이 있긴 하지만 뒤에 있는 2i 때문에 같이 묶여서 2i 때문에 같이 허수가 돼버리는 거야. 그죠? 만약에 얘를 지워버리고 3만 쓰면 실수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뒤에 2i 때문에 전체적으로 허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즉 b가 0이면 실수가 되지만 b가 0이 아니면 허수가 된다라는 걸로 알 수 있어요. 따라서 복소수는 앞으로 이러한 실수를 나타내는 부분과 허수를 나타내는 부분 두 부분으로 표현을 할 거예요. 뭐라고요? 복소수는요, 두 부분으로 표현합니다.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 줄여서 실수부, 허수부로 표현해요.
알겠죠? 그때 여긴 요 A 값과 B 값만 실수부, 허수부라고 얘기해요. I는 제외하고 A하고 B만 실수 부분, 허수 부분이라고 얘기합니다. 알겠죠? 됐죠? 그럼 종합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복소수가 실수가 될 조건 뭐예요? 허수 부분이 0이면 돼요. 복소수가 허수가 될 조건이 뭐예요? 허수 부분이 0이 아니면 돼요. 알겠죠? 됐죠? 예. 그럼 실수에 대해서는 더 할 얘기는 없고요. 허수를 조금 더 분리를 한번 해볼게요. 허수를 조금 더 분리해볼게요. 허수 중에는 아까 썼던 3 플러스 2i 이런 식으로 실수인 부분도 아직 남아있는 놈도 있겠지만 실수가 없는 놈들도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4i 얘 같은 경우는 실수 부분이 아예 없잖아. 허수 부분만 있잖아. 이러한 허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르냐? 순전히 허수다라고 해서 순허수라고 불러요. 순허수. 그럼 얘는 뭐라고 부르면 돼? 순허수가 아닌 허수라고 부르면 돼요. 즉 실수 부분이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에 따라서 순허수가 되기도 하고 순허수가 아닌 허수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거를 정리해 놓은 게 여기 있어요. 복소수는 a 플러스 bi인데 만약에 b가 0이라고 한다면 실수라고 얘기하면 되고요. B가 0이 아니면 허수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b가 0이 아닌 상황에서 만약에 a가 0이 돼버려. 그럼 bi만 남잖아. bi. 요번에 들어간 애 있잖아. bi. bi 남았죠. 요 bi는 순허수라고 하고요. 만약에 a까지도 같이 남아있으면 얘는 순허수가 아닌 허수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알겠죠? 네. 미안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드립이 이거밖에 없어요.
아우, 졸려.
너무 수업만 얘기하면 니네 힘들 거 아니야?
쉬는 시간 없어요.
오히려 내가 이런 얘기하는 게 더 힘든 건가?
네.
<laughs> 어?
쉬는 시간 없어요.
조금만 더 하고 쉬면 안 될까? 그냥 내용 나온 김에 내용 설명 다 끝내고 그리고 난 다음에 금방 할 수 있어요. 뒤에 있는 내용 되게 쉽거든요. 여기까지만 설명하고요. 좀 쉰 다음에 문제풀이 할게요.
네.
자, 그러면 어떤 두 개의 복소수가 있다라고 쳐볼게요. 예를 들어서 1 플러스 2i란 놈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누군지 모르겠지만 a 플러스 bi란 놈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얘도 복소수고 얘도 복소수잖아. 그지? 맞죠? 근데 실수인지 허수인지는 아직 몰라요. 근데 이 복소수랑 이 복소수랑 서로 같을 조건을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간단합니다. 실수는 실수끼리 같고요. 허수는 허수끼리 같으면 돼요. 알겠습니까? 이해되십니까? 이런 거 많이 했었잖아요, 여러분. 우리 항등식 할 때 미정계수법, 계수비교법 할 때도 했었잖아요. 그거 비슷한 거야. 알았니? 그러면 자, 봐봐. A 플러스 bi란 놈이 있는데 요번엔 얘가 0이랑 같대요. 그럼 자, 이렇게 될 조건이 뭐예요? A도 0이고요. B도 0이면 됩니다. 됐어요? 자, 요거를 복소수가 서로 같을 조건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별거 아니죠? 실수 부분끼리 같고 허수 부분끼리 같으면 돼요. 자, 0을 복소수로 표현하는 방법이 뭔데요? 0 플러스 0i. 그러니까 A도 0, B도 0인 거지. 됐지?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남았어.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인데 켤레 복소수라고 얘기합니다. 자, 복소수는 복소수인데 앞에 뭐가 붙었습니까? 켤레가 붙었죠. 켤레가 혹시 뭔지 알아요? 켤레?
수학 때려 많이 해요.
응?
이름?
응, 아니야. 한국말이야.
신발.
그래, 신발 한 켤레. 신발 한 켤레를 왜 신발은 한 켤레라고 부르죠? 양말도 한 켤레라고 부르고 핸드폰은 한 켤레라고 안 하죠?
신는 거여서. 신는 거여서.
아니에요. 장갑도 한 켤레인데?
끼는 거여서.
장갑은 끼는 거잖아. 그러면
넣는 거여서.
아니야. 쌍이 있어서 그래요. 왼쪽과 오른쪽 쌍이 있죠. 쌍이 있는 거 묶어서 한 켤레라고 불러요. 알겠습니까? 이해되십니까? 켤레 복소수라는 것도 우리가 쌍을 의미해요. 근데 무엇을 <coughs> 켤레 복소수라고 하냐면, 자, 1 플러스 2i라고 있어요. 그럼 요놈의 켤레 복소수는 누구냐? 요놈의 야, 니 짝 데리고 와. 얘가 남편인 거야. 그럼 부인은 누구야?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바꿔주시면 돼요. 1-2i라는 거예요. 얘네들이 한 켤레인 켤레 복소수예요. 한 쌍인 거야. 즉 1 플러스 2i의 켤레 복소수는 1마 2i고요. 1마 2i의 켤레 복소수는 1 플 2i예요. 됐습니까? 근데 헷갈리지 마세요. 누구의 부호를 바꾸라고요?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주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됐습니까? 자, 그러면 5i라고 돼 있어요. 자, 5i의 켤레 복소수 누굽니까? 마이너스 5i야. 알았니? 자, 2i 플러스 3의 켤레 복소수 누구야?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2i 플 3이에요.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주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됐죠? 마지막 한 가지. 자, 7의 켤레 복소수 누구예요?
7.
예, 그렇죠. 7입니다. 실수는요, 켤레 복소수가 자기 자신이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변태죠. 지 혼자 결혼한 거야. 야, 네 남편 누구야? 내 남편은 나야. 네 부인은 누군데? 내 부인도 나예요. <laughs> 이렇게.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laughs> 미안합니다. 소름 돋았죠? 자, 그럼 이걸 기호로 어떻게 표현하느냐? 기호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1 플러스 2i를 딱 써놓고, 야, 너의 부인이 누구야? 너의 켤레 데리고 와. 켤레가 누구냐라고 물어보는 게 위에 짝대기로 길게 쭉 쓰는 거예요. 그럼 얘는 누굽니까? 1마 2i입니다. 라고 쓰시면 돼요. 그리고 얘를 읽는 방법은 B, A, R, R 읽으시면 돼요. 바. 1 플러스 2i 전체의 바. 오케이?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켤레 복소수예요. 됐어요?
네.
괜찮죠? 네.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